소시오패스는 심각한 정서 및 사회적 문제를 가진 사람을 나타내는 용어인데요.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욕구를 이해하거나 공감할 수 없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피해야하는 소시오패스 특징과 소시오패스가 공감을 못하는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소시오패스 특징 1. 공감 부족. 소시오패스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거나 공감하기 어려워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고통이나 슬픔에 대한 이해나 동정을 거의 느끼지 않습니다. 2. 책임 회피와 자기 허용. 소시오패스는 종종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남탓하며 자신을 정당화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을 무죄하게 여기고 자기 허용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3. 사회적 관계의 표면적 사용. 소시오패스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주로 개인적 이익을 얻거나 통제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그들은 관계를 표면적이고 허울뿐인 것으로 여기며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고 다루려고 합니다. 4. 정서의 부족. 소시오패스는 종종 감정이 어떤 상황에서 적절한지 알지 못하며 이에 따라 잘못된 감정 표현이나 냉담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5. 폭력과 무관심. 일부 소시오패스는 폭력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안전과 행복을 무시하거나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6. 허구와 거짓말. 소시오패스는 종종 거짓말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속이려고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허구 이야기나 꾸며낸 이야기를 만들기도 합니다. 7. 죄책감 부족. 소시오패스는 종종 자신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나 유감을 거의 느끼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무시합니다. 8. 무모한 행동. 소시오패스는 종종 위험한 행동에 무모하게 뛰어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안전 또는 다른 사람들의 안전을 무시하고 욕구나 욕망을 즉각적으로 충족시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9. 심리적 조작. 소시오패스는 종종 다른 사람들을 조작하고 조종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과 생각을 속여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며 종종 다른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10. 집착과 보복. 일부 소시오패스는 집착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에 대한 보복적인 감정을 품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종종 폭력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1. 감정의 변화. 소시오패스는 종종 감정이 불안정하고 변덕스럽습니다. 그들은 감정을 가짜로 표현하거나 자신의 목적에 따라 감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12. 법적 문제와 사회적 문제. 소시오패스의 행동은 종종 법적 문제를 초래하고 사회적 관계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폭력, 사기, 부정행위 등 다양한 범죄 행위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13. 신체적 증상. 일부 소시오패스는 신체적 증상을 보일 수 있으며 이는 스트레스와 감정적인 불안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피부질환, 소화 문제, 수면 문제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14. 평소에 정상적인 생활 패턴 부재. 소시오패스는 종종 꾸준하고 안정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지 않으며 무질서한 생활 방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15. 자기선언과 자기희생적 인상 조성. 일부 소시오패스는 자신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며 자기선언과 자기희생적 인상을 조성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는 척하거나 자신을 영웅으로 보이려고 합니다. 16. 친절하고 매력적으로 보임. 소시오패스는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게 사회적 마스킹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실제 성격을 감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시오패스가 감정의 교류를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1. 정서적 결함. 소시오패스는 종종 감정과 정서적 상태를 인식하고 경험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의 감정 범주가 제한적하거나 표면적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들의 복잡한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2. 뇌 구조와 활동의 차이. 소시오패스의 뇌 구조와 활동 패턴에는 정상적인 사람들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는 소시오패스의 뇌가 감정 처리와 감정 인식과 관련된 부분에서 다르게 작동할 수 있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3. 발달적 요인. 어린 시절의 정서적 상호작용과 감정 교류를 적절하게 경험하지 못한 경우 소시오패스의 감정 교류 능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부모나 주변 환경의 부족한 감정 지원과 상호작용이 이러한 발달적 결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4. 자신중심적 성향. 소시오패스는 종종 자신의 욕구와 이익을 중심으로 생각하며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요구를 무시하거나 중요하지 않게 여깁니다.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공감하기 어려워집니다. 5. 정서적 기술 부재. 소시오패스는 종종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데 필요한 정서적 기술을 배우지 않거나 부족하게 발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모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감정도 해석하기 어려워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소시오패스는 감정의 교류와 이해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모든 소시오패스가 동일한 특성을 가지는 것은 아니며 그들 각각의 경험과 개체 차이 때문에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도 소시오패스의 특징을 이해하고 다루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과 지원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